이런 식으로 약간 새로운 신종 거절법인가? 이 생각을 좀 처음에 하게 됐고요. 안녕하세요. 크데 전도사 김정환.
강희수입니다.
믿는 사람들 만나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크리스천 데이트라는 어플이기 때문에 저희 청년들한테도 많이 적극 권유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크데 전도사라고 얘기하게 된 것 같습니다.
교회에서 실제로 크리스천데이트 이 어플을 통해서 만나서 결혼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그 분의 권유로 이제 또 신뢰감이 가가지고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.
제가 여자친구 만나기 전까지는 약간 무늬만 크리스천이었는데 교회에 다니는 사람으로서의 행동이나 그런 거를 제대로 잘 못 지켰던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게 이제 회식되면 그런 게 있- 있는데, 근데 여자친구한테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요. 여자친구가 싫어하는 거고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후폭풍이 저는 더 싫어서, 그래서 처음부터 얘기를 하는데 계속 조금씩 저를 믿고 기다려주고 있고, 저는 열심히 안 먹는다고 용기 있게 얘기를 하고, 그다음에 그분들이 합리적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도록 되게 기도를 하는 편이에요. 네.
본인의 가치관이 처음에 그렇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크리스찬으로서의 모습을 더 지키려고 노력해주는 모습이 지금은 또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.
배우자를 만날 때 신앙이 없으면 전도하는 게 솔직히 너무 힘든 거를 주변에서도 많이 봐, 봐왔고, 아버지는 아직까지 주님을 잘 몰라서 그런 것도 제가 이제 자라오면서 봐왔고, 근데 이제 결혼을 할 때는 좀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컸었었는데, 여자친구 만나면서 제가 좀 더 성숙해지고 좀 더 제가 성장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.
저는 조금 더 몇 개월 만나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말을 한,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을 달라고 했는데 기도를 조금 해보고 만나고 싶어가지고
새로운 신종 거절법인가? 이 생각을 좀 처음에 하게 됐고요. 마냥 기다려야 되는지 헷갈렸었어요.
저희가 사귄 나, 날이 큰 그림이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자기 생일 전주 주말에 말을 한 거예요.
생일 케이크랑 조그만한 책이랑 그런 거 선물해 줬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걸로 받고 끝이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물어봤죠. 우리 만나는 거냐고. <laughs> 큰 그림은 아닙니다. <laughs> 반신반의 해가지고 교제를 시작했는데 처음에 저는 계속 마음을 주는 것 같은데 제 여자친구는 계속 좀 뭔가 신중한 것 같더라고요. 그때 마침 목사님 설교 중에서도 계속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된다 이런 말씀하신 설교가 있어가지고 여자친구랑 기도도 많이 하고 숨기는 거 싫어해서 모든 걸 약간 솔직하게 다 보여줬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진심이 여자친구한테 가지 않았나 싶어요. 여자친구가 말씀 묵상이라던가 되게 좀 잘하는 친구예요. 네, 저는 여자친구 만나기 전까지는 따로 보지는 않았어요. 근데 여자친구가 카카오톡 그런 걸로 이제 계속 말씀 묵상을 계속 보내줘요. 처음에는 제가 이제 많이 못하고 지루해 할까봐 그런 거 배려해서 묵상 말씀도 저한테 보내주기도 하고 그거에 대한 서로의 얘기를 전화 통화로도 열심히 하고 그랬었어요.
몇 번 물어봤었거든요. 부담되지 않냐고. 음, 근데 이제 그래도 다행히 좋다고 말을 해주고 본인이 또 다른 에스엔에스에서 본 거를 또 저한테 공유도 해주고 이제 서로 주고받고 하다 보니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크리스찬 부부로서 그 신앙 가치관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결혼을 해서도 같이 나눔을 하면서 가정에서 하나님을 함께하는 부부가 됐으면 좋겠어요.
메시지를 보낼 때 좀 뭔가 진심 어린 메시지를 보내면 좋을 것 같고, 한 번 안 된다고 해서 거기서 주저하지 마시고 정말 이 여자라고 생각이 드시면 두세 번 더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 어, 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내일의 소개로 제가 찐해서 이제 불러, 불러, 네.
저를, 저를 소환, 소환했다고 했어요.
소환했어요, 제가. 네. 회원분들한테 얘기 드리는 거니까 포기하지 말고 yes again 쓰셔서.
<laughs>
네.
음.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는 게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조금의 걱정되는 거를 내려놓고 나면은 하나님이 연결해 주시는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크리스천 데이트 어플 적극 활용하셔서 좋은 <laughs> 배우자를 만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살겠습니다.
잘 살겠습니다. 크데 다운.
적극 활용! <laughs>
어, 크리스천데이트 오늘 촬영이랑 인터뷰 했는데요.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, 해주시고 그다음에 촬영장이 되게 이뻐요, 생각보다. 정말로. 그래서 옷 같은 것도 많이 준비해 주시고 그다음에 편안한 대화 속에서 인터뷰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감사합니다.